어이, 정말 올까?
절도 계획을 떠벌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 되냐? 우리더러 어떻게 대응하라고까지 알려주고 말이야. <laughs>
그 여자는 미쳤거나 아니면 빌어먹을 천재 범죄자일 거야.
이건 내 거야. 이 답안지가 마음에 드나요, A씨 선생님?
아직 한 발짝 더 남았어, 멜라니아.
쥘 리메 컵.
다 같이 쥘 리메 컵 전시 보러 가자. 보러 가기 싫은 사람? 없는 걸로.
신인류사는 올바른 길을 걷는 로봇 회사입니다. 로봇들은 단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죠.
죄송해요. 사실 이런 식으로 등장하는 건 저도 익숙치가 않아서요.
녀석을 잡아!
날 찾아내다니 꼬리를 잡힌 건가?
강아지가 도움을 청합니다.
아, 알겠어, 멍멍아. 원하는 게 뭐야?
다들 내 진짜 정체에 대해 의아해하던데 도둑 검증 안내서라도 따로 있는 걸까?
강아지가 당신을 반깁니다. 강아지는 분명.
듣고 싶은 거 있어? 우리에겐 함께할 시간이 많잖아.